안녕하세요. 힐링소풍입니다. 오늘은 굳이 멀리 나가지 않으셔도 서울 도심 속에서 심신의 건강을 재충전하실 수 있을 만한 곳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서울 강서구 지하철 9호선 가양역 1번 출구입니다. 가양역 1번 출구로 나오셔서 그대로 직진하시고 바로 50m 앞에 있는 사거리에서 우회전하시면 됩니다. 300m를 더 가시면 가양 3단지 삼거리 상가 앞인데요. 횡단보도를 건너시고 좌회전해서 가시면 됩니다. 오른쪽 도로변에 있는 탑산초등학교를 지나가게 되고요. 오늘 본래 목적지에 도착하기 전 길목에 있는 명소들을 그냥 지나칠 수는 없겠죠. 가양역에서 10분을 걸어서 오늘의 첫 번째 목적지 앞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허준 박물관입니다. 허준 박물관은 우리나라의 대표 의학자인 허준 선생의 출생, 동의보감의 집필, 돌아가신 곳으로 알려진 가양동에 세워진 공립박물관입니다. 주차비는 전시관 관람 시 3시간 무료고 이후 10분당 500원입니다. 박물관의 입장료는 어른 1,000원이고 아동 및 65세 이상은 무료며 월요일은 휴관일입니다. 안내데스크와 로비는 2층이고 일반 관람은 3층과 4층에서 하시는데요. 3층 전시실에서부터 관람을 시작합니다. 허준 선생은 조선 중기의 대표적인 의원으로 그의 뛰어난 의술로 인하여 명의로 이름을 떨쳤습니다. 허준 선생의 대표저서인 동의보감을 저술하여 한의학의 체계를 세웠으며 동의보감은 단독 의서로서 최초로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되었으며 뒤이어 국보 제319호로 지정되었습니다.
새로운 의서 편찬에 대한 허준의 집념, 귀양 중에도 계속되어 집필에 들어간 지 15년 만인 1610년 드디어 25권의 동의보감을 완성하였다.
한의학의 종주국 중국은 물론 일본에서도 출간되어 동양의학의 대표적인 의서로 평가받고 있다.
허준 박물관에서는 허준 선생의 각종 저서를 비롯한 내의원과 한의원실, 의약기들을 모형물을 통해 볼 수 있도록 전시되어 있습니다. 3층에서 관람을 마치고 4층으로 올라오시면 4층 옥상에는 전망대와 약초원이 있습니다. 왼쪽 방향으로 가시면 옥상 정원의 전망대는 서울시 전망 좋은 곳 중에 하나로 선정되었고 포토존으로 꾸며놨습니다. 약초원으로 나가는 옥상 출구 방향에는 각종 약초가 심겨져 있고 아담한 정자도 세워져 있네요. 옥상을 통해서 나온 약초원에는 훌륭한 자연학습장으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데요. 허준 선생의 한의학 정신이 깃들어 있는 동의보감에 실린 200여 종의 약초들이 심어져 있답니다. 관람객들이 약초를 직접 살펴보면서 그 특성을 쉽게 이해하고 실생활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활용할 수 있는 곳입니다. 약초원에서 나와 박물관 주차장 후문으로 오시면 됩니다. 왼쪽 방향 30m라고 표시되어 있는 허가바위 이정표가 있는데요. 앞에 보이는 건물은 강서구가 자랑하는 축구 명문학교 영등포공고 정문입니다. 학교 정문 앞에 공암 나루터라는 표지석이 있는데요. 투금탄에 전설이 어려있는 나루터입니다. 공암 나루터 산 아래에 구멍 뚫린 바위가 있는데요. 공암바위 또는 허가바위라고도 불리는 곳입니다. 허가바위라고 부르는 까닭은 양천 허씨의 시조가 구멍 뚫린 바위에서 태어났다는 설화로 양천 허씨의 발상지로 알고 있기 때문이라는데요. 허준은 이곳에서 동의보감을 저술한 장소로 알려졌답니다.
허가바위에서 다시 박물관 주차장 후문으로 오셔서 좌회전하시면 되시고요. 오른쪽은 허준 박물관과 바로 인접해 있는 허준 근린공원입니다. 서울시에서는 이 지역이 대단위 택지를 개발함에 따라서 인근 주민을 위해 근린공원으로 조성되었다는데요. 이 지방에서 출생하여 생을 마친 동의보감의 저자 허준을 기려 허준 근린공원으로 이름하였다고 합니다. 두 번째 정자가 연못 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공원 주변에는 전설과 유적지가 많은데요. 탑산에는 소요정이 있었고 여기서 바라보는 한강은 바다와 같이 넓고 아름다워 많은 시인 묵객이 심신을 달래는 곳이었다고 합니다. 이곳은 올림픽도로가 건설되기 전에는 탑산 절벽 아래까지 강물이 흐르고 강물에 두 개의 바위가 기둥처럼 솟아난 아름다운 강변이었다고 합니다. 택지 개발로 매몰 위기에 처한 광주암을 원형대로 보존하기 위해 새로운 호안을 구축하여 호수공원을 조성하였다고 합니다. 조금 전 지나왔던 도심의 초등학교 옆에 있으리라고는 생각지도 못할 커다란 바위들이 호수에 있는데요. 높이 10m 이상의 덩어리로 이루어진 이 바위는 광주바위입니다. 전설에 의하면 먼 옛날 광주에서 큰 홍수가 났는데 그때 이 바위가 광주에서 떠내려왔다 하여 광주암이라 불리웠다고 합니다. 광주바위를 관람하신 후 아파트가 있는 동쪽 방향으로 나오시면 안심 화장실이 있으니 참고하세요. 호수 북쪽 언덕에는 따뜻한 인간미를 지닌 대학자 허준 선생이 환자를 진료하는 모습의 동상을 건립하여 이곳이 강서의 역사문화지역으로서 그 맥을 이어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허준 근린공원을 벗어나면 오늘 둘러볼 코스 중심에 통유리 건물이 있는데요. 가양구름다리 승강기입니다. 승강기를 타고 올라오시면 올림픽대로를 횡단하는 구름다리 보행로고요. 한강 주변을 넓게 조망할 수 있는 한강 전망대입니다. 맞은편에 있는 승강기를 타고 내려가시면 강서 한강공원으로 이어진 길입니다. 승강기에서 내리자 바로 앞에서 한강물이 흐르고 있네요. 자전거길과 산책로가 있고 여러 개의 벤치가 있는 쉼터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한강을 뒤로하고 구름다리를 건너 다시 원래 위치로 돌아왔는데요. 승강기에서 나와 오른쪽 방향으로 가시면 됩니다. 여기는 구암공원과 맞닿아 있는 곳으로 바로 공암나루 근린공원입니다. 오늘도 많으신 분들께서 산책로에서 조깅과 산책을 즐기고 계시는데요. 공암나루 근린공원은 올림픽대로를 따라 장방향으로 길게 뻗어 있고요. 탄성고무로 조성된 산책로가 1.5km가 넘게 이어져 있어서 산책이나 조깅을 하기에 안성맞춤인 곳입니다. 공원 주변에는 각종 운동시설이 설치되어 있고요. 곳곳에 근력 운동을 할 수 있는 체력 단련 기구들이 있습니다. 두 번째 화장실이 산책로 중간 지점에 있습니다. 평지로 된 산책로를 걷다 오른쪽 언덕 위로 올라오시면 소나무와 메타세콰이어 숲 산책로로 걷게 되시는데요. 맨 오른쪽에는 오늘 소개해드리려 하는 새로운 황토길이 있습니다. 이처럼 공암나루 근린공원은 취향에 따라 골라 걸을 수 있는 여러 가지 길들이 한 방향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파고라 정자 쉼터가 있는 곳이 공원의 끝인데요. 길 끝에 궁산 소악루로 가는 진입로가 있으니 참고하세요. 공원 끝에 있는 파고라 정자 앞에서 턴을 하시고 왼쪽 방향으로 가시면 또 다른 정자가 나오는데요. 작은 연못의 늪지를 지나면 오늘의 주요 목적지인 황토길이 시작되는 구간입니다. 강서구에서는 가양동 공암나루 근린공원에 구민건강 증진에 기여하기 위한 맨발 걷기 황토길을 조성하였다는데요. 전년도 연말에 전구간 공사를 완료하여 일반에 공개했습니다. 긴 황토길 구간 중 여러 곳에 설치되어 있는 첫 번째 세족장을 만났는데요. 걸이대와 신발장 등 4인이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시설로 꾸며져 있습니다. 이곳 공암나루 근린공원에 조성된 황토길은 총 길이가 1.7km로 서울시 자치구 중에서도 최장의 규모를 자랑한답니다. 오른쪽에 파고라 정자가 있는데요. 황토길 구간 중에 자리하고 있는 첫 번째 황토장과 황토볼장입니다. 이번에 황토길 사이로 소나무와 메타세콰이어 나무들을 새로이 많이 식재했다고 하는데요. 녹음이 짙어지면 피톤치드 흠뻑 받으며 건강을 재충전할 수 있는 인기 장소로 거듭날 것 같네요. 3분의 1 정도 황토길을 지나왔고요. 공원 중심에 있던 화장실 바로 뒤편에 두 번째 세족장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왕래가 많은 운동장 앞에는 세 번째 세족장이 있습니다. 네 번째 세족장 옆에는 두 번째 황토장이 있네요.
여기 일부러 물을 부어 놓은 걸까요?
네. 또 와서 비도 오고 물 좀 막 저기 물 좀 붓고 그래요.
아, 비도 왔고. 네. 네.
맨발 걷기 황토길은 일반 산책로와 나란히 병행하고 있는데요. 곳곳에 세족장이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두 번째 황토볼장입니다.
좀 많이 아픈 사람은 안 좋은 거예요. 이거 아프다.
아, 저는 처음 들어왔는데 지금 깜짝 놀라가지고 그냥 나왔어요.
엄청 아파. 그래요? 그 정도예요?
<laughs> 네.
아, 그럼 해봐야지. 호기심이 있으니까 해봐야지.
네.
공암나루 근린공원 맨발 걷기 황톳길 1.7km 구간 중에 거의 절반인 중간 지점을 지나고 있는데요. 허준 박물관과 인접한 구암공원 옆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래 걷기 힘든 분들을 위해서 쉬어갈 수 있는 장소가 정말 많이 있네요. 아리숨 수대와 넓은 파고라 그늘막 쉼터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세족장을 지나고 있습니다. 강서구는 주민들의 다양한 요구를 반영해서 순수황토 100% 구간뿐만 아니라 황토와 마사토를 6대4 또는 7대3 비율로 혼합한 구간도 조성했다고 하는데요. 황토의 질퍽거림을 줄여 보다 쾌적한 보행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여기는 파고라 지붕에 비닐막을 설치한 구간입니다. 현재는 80m로 이어진 길이지만 구에서는 황토길의 지속적인 보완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조만간 더 이상의 길이로 연장될 것으로 예상과 기대를 해봅니다. 아직 황토길 구간이 조금 더 남아있지만 체력장 옆에 있는 여섯 번째 마지막 세족장 앞에 왔는데요. 맨발 걷기 체험을 끝내고 가양역으로 가기 위해 여기서 세족장을 이용하겠습니다. 마지막 세족장을 지나면 3도로 조성해 놓은 길인데요. 황토길과 야자매트길 그리고 철판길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건강법으로 알려진 황토길 맨발 걷기를 도심 속에서 역사와 문화를 느끼며 걸었는데요. 산책로와 황토길만 걸으실 분은 가양역 3번 출구가 가까우니 참고하세요. 지금까지 총 5km 정도를 걸었고 휴식시간 포함해서 3시간이 소요됐습니다. 공암나루 근린공원에서 나와 가양대교 남단의 가양아파트 교차로까지 왔는데요.
서울 둘레길 15코스 인증 스탬프 도장을 찍는 곳입니다. 공원을 뒤로하고 그대로 직진해서 횡단보도를 건너시면 되는데요. 횡단보도를 건너신 다음 왼쪽에 보이는 가양대교 남단 램프길을 따라 걸으시면 됩니다. 스탬프 있는 사거리에서 250m를 걸어서 3분 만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지하철 9호선 가양역 3번 출구입니다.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